예, 제가 국민대 리딩을 했었는데 어, 알고 보니까 국민대 총장 이름이 임홍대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리딩을 제가 좀 해볼게요. 차라리. 개인적으로 이 임홍대라는 사람과 김명신과의 관계가 아마도 돈으로 엮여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뭐 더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보니까 한 오십사억 정도의 그 공사를 몰아주고 뭐 이런 수주를 하고 뭐 그런, 제가 그런 거 잘 몰라요. 무슨 소린지도. 아마 공사를 하는 걸 맡긴다 그 소린 것 같아요. 수주한다는 게. 그래서 그 사람의 리딩을 보면 결말이 어떻게 날지도 대충 보이겠죠? 한번 볼게요. 마이크가 갑자기 확 커졌다가 또 줄어버려서 지 혼자서 그렇게 된 거예요. 제가 크게 한 게 아니고. 하기 전에 항상 제가 테스트를 해봐요. 임홍대의 미래를 보는 거예요. 제가 다만 제가 걱정하는 건 그거예요. 이재명 의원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정화작용을 해야 돼요. 정화를 해야 돼요. 스스로. 돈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나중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이재명 의원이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청소가 돼야 돼요. 스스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 썩어 문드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똥파리들이 이렇게 세력이 커진 거예요. 그걸 민주당이 하질 않았기 때문에. 유튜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저는. 돈에 팔려다니는 용병 같은 사람들은 없어져야 돼요. 제가 얘기를 다 못하는 이유도 또 있어요. 그거 말고도. 제가 정치 해설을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저는 운세 리딩을 하기 때문에 하지 못해, 못하는 말도 있는 거예요. confidentiality가 있기 때문에.
임홍대라는 사람의 리딩을 보면 이 사람의 운세는 굉장히 좋지 않아요. 역시. 일이 자기 뜻대로 되고 돈이 생기고 축하할 일이 많았을 거예요. 최근에. 그래서 자기들끼리 굉장히 어, 자축을 하고 사람이 왜 무슨 일이 자꾸 좋은 일이 막 생기면 야 이제 내 뜻대로 다 됐다 막 신나서 한동안 기분에 들떠 있었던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뭔가 자기가 원하는 걸 다 얻었어요. 그게 아마도 생각할 때 도이치모터스 주가를 받았던 것과 공사를 받았던 것과 그래서 김명신이를 덮어준 거예요. 더한 것도 있을 수 있겠죠. 김명신이는 사람을 제가 사는 방법이 딱 두 개라 그랬죠. 돈과 몸으로 다 때워요. 돈과 몸으로 평생을 사람을 사고 팔았기 때문에 그거밖에 몰라요. 이 여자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임홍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해외를 가든지 해외로 잠깐 나갔다 오든지 아니면은 어 자기가 해명한 게 더 시끄러워져서 문제가 더 커지게 돼요. 그리고 알게 모르게 지금 이 사람도 후회를 하고 있어요. 아, 내가 괜히 했다. 돈 생기는 거에 눈이 멀어서 했고 또 권력에 휘, 휘몰려서 했지만 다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후회를 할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후회를 하게 돼요. 굉장히 후회하고 지금 두려워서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 맞아요. 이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이 사람이 가운데에 껴 있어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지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아니겠죠. 국민대 문, King of Cups니까 water sign이에요. Cancer, Scorpio, Pisces sign을 가진 사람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걸 얻었고 돈을 벌었고 자리에 이렇게 돈을 챙겼지만 그 그것 때문에 치러야 되는 대가가 훨씬 더 커져요. 자기의 명예가 다 떨어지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이 사람이 앞으로.
거짓말을 앞으로도 계속해요. 거짓말하고 속이고 자꾸 이렇게 둘러서 말하고 이렇게 하게 돼요. 진실을 밝히질 않으려고 숨기려고 하죠. 그런데 공격을 엄청 받게 될 거예요. 온 사방에서 이 사람을 막 비판을 하고 비난을 하고 밝혀라 이러고 막 이렇게 나와요. 지금도 그러고 있지만 앞으로 더 심해져요. 그게. 이 사람이 물러나는 것까지는 아직은 리딩에 나오지 않았지만 큰 타격이 들어가요. 굉장히 큰 타격이에요. 이거는. 자기 자리가 위험해질 수도 있고, 아우 이거 Five of Cups, Five of Pentacles, Five of Swords 다 나왔어요. 이 사람 자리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건데 아직까지 사퇴하는 건 안 나왔어요. 그래도. 그렇지만 자리가 간당간당해지던지 하여간 총장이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사에서 이사들 제가 그걸 잘 몰라서 그래요. 총장이 돈을 받았을까요? 총장도 돈을 받았겠죠. 그런데 이사진에서 돈은 챙긴 건 이사진이죠. 총장이라기보다 총장은 고용된 사람이죠. 굉장히 후회하고 있어요. 그런데 관련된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누군가가 중간에 이 사람이 관련이 돼 있어요. 워터 사인이. 한 번 더 볼게요. 이 사람은 제가 느낄 때 임종태 이 총장은 어, 바람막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이거는 한가발이에요. 어, 똑같은 카드가 똑같은 자리에 또 나왔어요. 또, 똑같은 카드 또 나왔어요. 자기네가 아무리 덮으려고 하고 아무리 무마를 해보려고 해도 우주의 큰 에너지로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한가발이 가운데 껴 있어요. 한가발도.
역시 과거에 벌어졌던 모든 일들이 다 드러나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제가 볼 때 자리가, 자리가 간당간당해질 수 있어요. 이 사람 쫓겨날 수도 있고, 근데 쫓아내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쫓아내지도 못해요. 국민대에서. 이 사람은 끝났어요. 그래도 끝난 거예요. 이 사람 이 정도 되면. 슬쩍 가라앉기를 바라지만 그렇게 쉽게 가라앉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리딩을 할 때 제가 일일이 방송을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 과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까지 공격을 하고 갔어요. 누군가가. 뭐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냐 이래가면서. 그럼 왜 와서 보는 건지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그것도 블락시켜버렸어요. 왜냐하면 어떤 것들은 이미 뉴스에 나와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제가 안 보니까 모를 수도 있는 거고, 어떤 거는 아예 어, 아직 안 나온 사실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다 하는 얘기들은 그냥 들으면 돼요. 그냥 재미삼아. 근데 뉴스가 말도 못하게 쏟아져요. 그거 관해서 앞으로 엄청나게 이것 때문에 뉴스가 다른 일들까지 막 쏟아져 나와요. 나라 정권이 한번 넘어가니까 제대로 된 정권이면 이렇게 시끄럽질 않아요. 단 한 개도 잘하는 게 없어요. 단 한 개도. 이명박이 사기 십사 범인데도 뽑아줬던 강남 사람들. 김명신이가 어떤 사기꾼 집안이라는 거 알았으면서도 과거 어떤 여자였다는 것도 알았으면서 뽑아준 사람들. 박근혜 때 세월호 아이들을 죽인 것도 박근혜예요. 지도자가 그 순간적인 빨리 대처해야 되는 그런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보수들은 됐다 하면은 항상 사람이 죽고 사건 사고가 많이 터져요. 재난은 늘 있어요. 어느 정권이나 어느 때나. 그 재난과 재해는 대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축소되기도 하고 크게 더 악화되기도 해요. 그런데 보수 정권들은 악화를 시켜요. 항상. 일을 해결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도 지난 칠십 년간 계속 뽑아주고 있어요. 보수 찬양들을 하면서.
진보에서 그렇게 일하면 때려 죽일라 그랬을 거예요, 아마. 문재인 정권에서 팬데믹이 벌어졌죠. 그런데 오히려 그게 힘든 시간 속이었지만 한국이 국격을 하늘로 치솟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대, 계기가 되게 했어요. 세계에서 굉장히 칭찬 많이 들은 건 저는 알아요. 한국 뉴스 들어서가 아니에요. 미국 뉴스 보고 아는 거예요. 미국 뉴스. 저는 백신을 맞지 않았지만 어찌됐든 프로토콜을 잘 정석, 정석으로 한 거예요. 문제, 문정부가. 그런데 지금 홍수 한번 났는데 사람이 막 죽고 알고 보니까 예산을 팔백구십, 그러니까 거의 구백억이에요. 그게 거의가 다 하수도 관련, 배수 관련, 그거를 다 깎아버린 거예요. 예산을 삭감해버렸어요. 그리고 자기들 이득 챙겨 먹는 데만 돈을 다 투자를 해버렸어요. 그렇게 하려니까 예산을 삭감을 그런 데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에서 매를 순식간에 때려버렸어요. 그런데도 다음에 오세훈 대통령 돼야 된다고 주댕이질 하는 이찌기들 또 있겠죠. 뽑아야 된다고 바람 잡는 것들, 멍청한 것들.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뽑아놓는 거예요. 그렇게. 저는 문재인을 찬양하고 보수를 깎아내리고 이러는 것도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저 문재인 대통령도 많이 깠어요. 비판하고. 그렇지만 재난을 대처하는 방법은 항상 보수들은 이렇게 일을 안 하고 못하고 일부러 예산을 깎아서 사람을 죽여요. 항상. 그게 사실이에요. 임종대 이 사람, 임홍재 이 사람은 계속 거짓말을 하지만 앞으로 방향이 뜻하지 않은 계획도 우리가 어, 의도가 나쁘면은 항상 변수가 생긴다 그러듯이 변수가 생겨요. 이 사건도. 불이 팍팍팍팍팍팍 튀듯이 사건이 그런 대로 튀어버려요. 그래서 문제가 더 커져버려요.
이 사람 굉장히 좋지 않아요. 총장 노릇을 할 수 있을지 모를 정도예요. 그런데 이 사람도 결국은 이사에서, 이사진에서 시키는 대로 다 한 것뿐이에요. 뭐 이 사람도 좋은 사람은 아니겠죠, 물론. 시키는 대로 한다고 다 하질 않죠. 나는 그런 짓 못합니다 하고 나오겠죠, 좋은 사람은. 같은 쓰레기들이란 소리예요. 굉장히 안 좋아요, 이 사람 리딩. 또 돈을 더 매기겠죠. 콜걸이. 아니면 이사진에서 서로서로 이 사람 끝났어요. 지금 사퇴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큰 사건이 벌어져요. 그래서 두고 보면은 알겠죠. 진실이 다 드러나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제가 여기까지 임홍재 국민대 총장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